연말 연초가 되면 항상 전세계 게임 유저들의 귀를 쫑긋하게 만드는 이슈가 있죠. 바로 한 해를 빛낸 최고의 게임을 선정하는 올해의 게임, 이른바 GOTY 수상 소식이 바로 그것입니다. GOTY는 선정 방식부터 특이한데요. 아카데미상이나 에미상 같이 어느 저명한 단체나 집단에서 한 작품을 선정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기준을 갖춘 전세계 수백 곳의 언론 매체, 웹젠 그리고 게임 시상식에서 모두 선정할 수 있습니다. 이 중에서 가장 많은 상을 받은 게임을 따로 분류해서 최다 GOTY 수상작으로 부르는데요. 뭐 별도의 상금이나 혜택 같은 것은 없지만 한 해 최고의 게임으로 뽑혔다는 기록을 남기는 일종의 업적 타이틀 같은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연말부터 GOTY 선정이 시작되는 만큼 이제 슬슬 이곳저곳에서 상을 받는 게임이 나오는 중인데 그 목록을 보면 뭐야 이게 다야? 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올해 GOTY 수상 경쟁이 역대급으로 힘이 빠지는 모습입니다. 상황은 이렇습니다. 올해 나온 기대작 중에 대작의 탈을 쓴 망작으로 나온 경우가 엄청나게 많았죠. 뭐 맵만 더럽게 놓고 할 건 1도 없는 배틀필드 2042나 옆 동네에서 PC 때문에 게임이 망한 걸 보고도 똑같은 짓을 한 콜오브듀티 뱅가드부터 온갖 버그로 테스트는 하고 나온 건가 싶은 파크라이6 등등 인기 게임 시리즈가 죄다 폭망해버렸습니다. 멀티가 괜찮으면 콘텐츠가 안 좋고 콘텐츠가 좋으면 버그가 많고 전반적으로 게임들이 나사 하나씩 다 빠진 느낌이랄까요? 상황이 이렇다 보니 다른 애 같으면 재밌는 게임이네 할만하다 정도로 불릴만한 게임들이 지금 최다 GOTY 수상을 노리는 중입니다. 현재까지 GOTY 최다 수상을 기록 중인 게임은 헤이트라이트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잇테익스투와 캡콤의 바이오하자드 빌리지인데요. 물론 둘 다 정말 재밌는 게임이지만 다른 게임들이 알아서 고꾸라지는 바람에 최다 GOTY 수상작에 오르고 있다는 느낌이 매우 강하죠. 이외에도 포르자 호라이즌5, 메트로이드 드레드, 라쳇 앤 클랭크 리프트 어파트, 헤일로 인피니트 등 여러 게임의 GOTY 수상 소식이 들려오고 있지만 위에 두 작품을 이기기는 어려워 보입니다. 특히 이들 게임은 플스5나 엑스박스 시리즈 X 전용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았는데 작품성은 둘째 치고서라도 작년에 나온 최신 콘솔 게임기를 아직도 못 구하는 상황이 이어지다 보니까 플레이한 유저들이 적었다는 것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한마디로 야! 게임기를 구매해야 게임을 하지! 가뜩이나 그래픽카드 가격 돌려서 내 PC로는 저 게임들 못 돌린다고! 라는 상황인 거죠. 이번 GOTY 수상 경쟁을 보고 있으면 라스트 오브 어스와 GTA5가 경쟁한 2013년 위쳐3, 폴아웃4, 메탈 기어 솔리드 5, 팬텀 페인이 격돌한 2015년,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이 싹 정리해버린 2017년과 비교해 정말 힘 빠지는 경쟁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그래도 전작 주인공을 골프채로 날려버리면서 전세계 유저들한테 이건 없는 게임이야, 이런 게임 나온 적 없어 취급받는 라스트오브어스2가 2020년 최다 GOTY 수상작을 기록한 것 같은 불상사는 안 나와서 다행이라고 할까요? 대작들이 연달아 침몰하며 김이 팍 새버린 2021년과 다르게 2022년은 출시되는 게임마다 건실한 모습을 보여줘서 야, 어떤 게임이 최다 GOTY가 될까? 라고 기대하게 만드는 한 해가 되길 바라봅니다. 게임동아 게임 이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재미있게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저희들에게 큰 힘을 주세요.